야, 흡연실 내 거야, 꺼져. 개새끼. 내 거야, 개새끼. 안 돼! 안 돼. 야, 야, 죽여줘.
Nice, nice, 아니야. 기절, 기절, 기절.
Nice, nice, nice. 어? 여기 총 있냐? 기다려봐. 에미사고야, 하필.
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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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나이스. 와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 나이스.
어이씨.
아씨, 어떻게 잡았노? 어, 뭐야? 옆에.
와.
와, 어떻게 잡았노?
아씨, 야, 투척으로 잡았어, 처음에 쟤.
진짜로?
와.
이 리유도 레전드네. 와. 어떻게 이러냐? 말이 되냐?
로스앤젤레스.
어? 야. 내 베린이.
이번엔 말을 안 하겠어.
오. 아, 저 위치 어디 있는지 얘기 안 한다고?
아니, 그게 아니라, 어디 핑 찍으려고 했는지 내가 얘기를 안 해야 될 것 같아.
아.
진짜 너 내가 녹화한 영상 보면 진짜 깜짝 놀랄 거다, 진짜.
왜?
확대해서 지금 그 건물 보고 있는데 거기를 찍어버리네?
아. 쟤 먹을 데 없나?
먹을 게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거길 찍으려고 했는데 여길 찍어버리는. 도대체 말도 안 되는,
탈색 가중치.
말이 안 돼.
야.
아, 옥상에 템 없, 어, 템 없어.
아? 됐다. 아? 총 있었냐? <laughs>
못 내려와? 아, 못 내려오는구나, 참.
화이팅! 예. 나이스.
아래 창고 내려갔나 보다. 발소리 안 들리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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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뭐, 나 방금 살살 기어가는 그 소리 들렸어가지고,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어, 그쪽, 왼쪽. 바라보는데. 나무도 봐.
와우! 권총샷. 아, 우리보다 형이야?
우리 한 살 형인가 그럴걸? 아, 두 살 형인가 세 살 형인가 그럴걸?
어, 충격 먹었어.
근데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난다는 게 좀 더 충격적.
와우!
대탄 말고는 살 게 없네. 없어, 없어. 라이트 그립도 필요 없고. 아, 뭐 살 게 없다. 아, 살 게 없다. 에이. 오케이. 다음에. 어디 가서 자리 잡지, 이거? 음. 가깝긴 한데. 어디가 좋을라나, 이거. 마을버스 타자. 설마 돌산이야? 또 돌산이야? 와.
무조건 해야 돼. 그, 틱 차는 게 다르대.
아, 응. 아, 피차는 게 다르대?
어. 그래서 마지막 페이지 때 구상 두 번 먹으면
응. 아, 그랬구나.
그, 그 이후부터 더 먹을 수 있는데, 풀도핑 안 하면 못 먹어.
난 리플레이를 어떤 프로그램을 깔아가지고 하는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?
아, 아니야. 거기서 보시.
아, 뭐야? 그럼 난 리플 계속 보았지. 아, 오케이. 오답노트네? 아, 뒤졌다. 내 이것도 기가 막히지.
근데 그것도 단점이 있어.
이러면 실력 늘지. 에? 이게 단점이 있다고?
아, 그 집 안에 있는 거.
아, 집안에만 있는 거?
아, 후청류 노출 위험도가 크니까.
음.
아, 구상 다섯 개면 해볼만한데.
너 말하는 거야?
아,
저기 한 스쿼드 있네. 나 여기 자리키 아무도 안 와? 왜 안 와? 먹을 게 없나?
어, 나이스 일 대일이다.
나이스.
어, 모르는 것 같은데?
오? 음, 저기 맨 끝이네. 응?
나이스! 이제.
와, 치킨 두 번?
에.
아.
아.
음. 어, 뭐야?
창고, 창고, 창고. 바다 쪽.
어. 에.
어! 와.
와, 씹스 잘 쏘네.
어? 나 이제 스치면 가는데? 큰일 났다.
응? 너 없어? 구상?
없어.
그래.
아, 됐어. 빠져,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
내가 넘어서 줄까? 음. 온다.
온다고? 와, 이 미, 돌았나, 이 새.
아, 일단 도와주러 가봄.
모양이네. 아, 수탄 깐다.
도로까지 나왔어?
네. 응. 아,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제발. 아, 아, 블루스! 나이스! 다행이다.
와, 나 그거 다 맞은 사람 처음 봐.
어휴, 너무 아픈데? 또, 또?
좋아 죽네, 좋아 죽어.
도와죽는 리액션.
건물 붙은 거 같으면 말해봐.
어, 다른 애가 쏜다. 나이스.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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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확인? 뭐야, 이거. 죽었는데?
뭐야. 뭐야. 조심. 뭐야, 뭐, 와. 아이씨. 아니, 어디야? 창고야?
아, 아니, 안 돼, 아, 내 쪽으로, 안 돼, 아.
설마?
골목 사이로 들어가 있어.
그냥, 그냥 나 없다 생각하고 해라. 야, 여기, 여기.
확인?
핑, 아, 아.
확인, 봤어, 봤어, 봤어. 일단 봤어.
나이스.
잡았는데, 잡았는데, 우와, 씨.
와, 씨.
와, 이걸.
이걸 이겼어?
아, 근데 쟤 폭, 폭 던지고 죽어가지고, 아, 나, 나도 죽을 뻔했어.
어이. <laughs>